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Chapter3 온전한 신뢰로 하나님의 약속을 거머쥐어라 라는 세 번째 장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신뢰의 의미에 대해서 먼저 처음에 나오죠. 계속해서 믿음, 그리고 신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은 다 뭘로 이루어진다? 기도의 골방, 또 기도의 시간, 기도의 횟수와 비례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신뢰는 믿음과 뗄 수 없는 관계. 그렇죠. 그래서 믿음의 사용에는 모험적인 요소가 따를 수밖에 없다. 이게 지금 신뢰의 의미에 대해서 보고 있어요. 만개한 믿음이다. 신뢰는 지극히 성경적이다. 그렇죠? 그리고 신념은 절박한 상태에 빠진 사람들이 모험적으로 시도해보는 것일 뿐인데, 그렇죠? 신뢰는 모든 속성 중에서 가장 확실하게 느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불분명한 게 아니라 아주 분명한 것이다. 그래서 느껴지지 않는 확신이라는 것이 가능한가? 절대 가능하지 않죠. 느껴지지 않는 확신이 있을 수 없듯이 이 신뢰도 완벽하게 느껴지고 또 내 안에 있는 것을 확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뢰할 때 우리가 신뢰한다는 것을 알아요. 이게 핵심입니다. 신뢰는 보고받고 소유합니다. 자, 믿음이 약해서 하나님의 지극히 큰 은총을 즉시 얻지 못하는 때가 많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기도하고 순종 가운데 끈기 있게 기다려야 된다. 어디까지? 우리의 영원한 것을 경험과 시간의 영역으로 끌고 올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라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신뢰라고 하는 그 신뢰의 강력한 힘은 혼자의 힘으로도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원한 지혜와 풍성한 은혜 가운데 이루신 것을 붙잡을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저희가 믿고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우리가 기도할 때 요 구절 하나만 가지고도 충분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E.M. 바운즈의 이 설명들은 참고하시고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묵상이죠.
그래서 가족들한테 다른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우리 복잡하게 설명하는 것도 하면 좋겠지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래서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라고 하시니 마가복음 말씀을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도의 골방에서 신뢰를 키워라. 자, 신뢰는 어디서 자란다고요? 기도의 골방에서 자랍니다. 신뢰는 기도의 골방에서 자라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신뢰는 어떨 때 아주 크게 자라나요? 규칙적으로 자주 기도의 골방을 찾을 때. 그러니까 규칙적으로 자주 기도의 골방을 찾을 때, 시간에 그리고 횟수에 비례해요. 그쵸? 기도는 그렇게 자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눈부시게 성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장하는 것을 눈에 보지 않아도 매일 정해진 시간에, 그쵸? 그리고 시간, 정해진 장소와 정해진 시간에 계속해서 기도하면 우리의 신뢰는 자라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그 마르다, 그 나사로가 오라비가 죽었는데 지금 마리아와 마르다를 통해서 이 사건을 굉장히 믿음 있는 사건으로 증거하고 계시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물어보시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렇게 믿음을 확신하고 또 확증하면서 믿음을 발전시켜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나사로 사건은 우리가 따로 성경을 찬찬히 읽어보는 것이 훨씬 더 영적 유익이 큽니다. 이렇게 설명으로 나와 있는 거 말고요. 그 말씀 그대로를 그냥 읽어보십시오. 중요한 내용은 하나님의 인격과 그리스도의 인격에 대한 신뢰여야 할 뿐 아니라 기도응답을 내려주시는 그분의 능력과 의지에 대한 신뢰여야 한다. 내가 그냥 믿습니다 라는 것이 아니고 그분의 능력 그리고 그분의 의지에 대한 신뢰도 중요하다. 온전한 신뢰는 무엇일까요? 온전한 신뢰. 온전한 신뢰는 현재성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 언젠가는 이루어 주시겠죠 라고 하는 믿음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현재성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내용들을 먼저 보면 신뢰가 의심 없이 온전하다면, 그죠?
기도는 응답받을 준비가 된 손을 내미는 동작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신뢰가 온전하면 기도에 불 붙는 거, 그러니까 기도 불이 붙어서 응답이 되는 것은 아주 쉬운 일이다. 그분이 당장 선을 이루신다고 믿는 것이 신뢰이다. 그렇죠? 어떻게 해요? 중요한 것은 당장 선을 이루는 것이 신뢰래요. 그래서 신뢰는 뭘 봐요? 현재를 본다. 기도에 반드시 필요한 조건은 흔들리지 않는 신뢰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뭐 추상적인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일어날 것, 그리고 지금 현재 확실하게 내가 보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 현재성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패는 왜 하게 되나요? 기도를 통해 믿음을 키우는 일에 소홀했다. 이걸 제자들의 변화산 사건에 일어났던 제자들의 이야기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변화산 사건, 그쵸? 17, 9, 9, 마태복음 17장, 마가복음 9장, 누가복음 9장에 나오는 이 변화산 사건에 항상 따라오는 이야기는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있는 부모가 찾아왔는데 제자들이 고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변화산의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볼까요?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요. 패역한 세대요. 여기서 중요한 건 패역한 세대가 아니고 믿음이 없고가 중요한, 믿음이 없다는 것이죠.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위해 참으리요. 이것은 예수님이 앞의 일을 예측하면서 내가 이제 가지 못할 텐데, 아니 내가 이제 너희들을 떠날 텐데 너희들은 언제까지 나의 도움을 받고 또 이렇게 있을 것이냐. 강력하게 제자의 삶, 믿음의 삶을 살아라. 언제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수만은 없지 않니? 라고 말씀하시는 뉘앙스입니다. 제자들의 문제는 뭘까요? 기도를 통해 믿음을 키우는 일에 소홀했기 때문에 신뢰에 대해 완전한 실패가 그들의 문제였어요. 그래서 교회사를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처럼 실패했을 때, 그렇죠? 이름은 알지만 믿지 않았을 때, 그래서 믿음이 약해지고 신뢰를 잃어버렸으며 그 결과 실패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실패는 뭐 때문에 온다? 그렇죠. 신뢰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오는데 이 신뢰는 사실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기도가 없으면 실패한다라는 뜻입니다. 자, 신뢰하여 그러면 응답받은 사람들이 있는데 누구일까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하여질지어다. 이거는 혈루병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혈루병 여인. 이 혈루병 여인은 사실 두려워하면서 이제 왔지만 옷자락만 만지면 어떻게 돼요? 옷자락만 만지면 나을 줄을 믿었어요. 그래서 나았죠. 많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이 능력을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많이 만졌는데도 불구하고. 자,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지붕을 뚫고 내려오는 우리 중풍병자 사건도 맞습니다. 중풍병을 앓고 있던 또 하인을 두고 있는 백부장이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내 하인이 낫겠삼나이다. 백부장이 아주 큰 믿음에 대해서 나도 내 밑에 사람을 데리고 있는데 명령하면 다 합니다. 주께서 명령하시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엄청난 믿음의 소유자였었습니다. 이게 다 신뢰해서 그의 인생이 변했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문둥병자도 그렇죠. 일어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자, 왜 고침받았나요? 문둥병자도 믿음을 가졌죠. 귀신 들린 딸을 둔 수로보니게 여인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포기하지 않고 필사적으로 매달렸다. 결국 그녀의 믿음을 예수님께서는 높이 평가하셨죠. 수로보니게 여인은 사실 왜 포기하지 않았냐면 자기한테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도 개가 먹는다 이런 거 들었을 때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을, 예수님을 절대자, 그쵸? 절대 주권자라고 봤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무슨 자존심이 있겠습니까? 개라고 부르든 바퀴벌레라고 부르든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그쵸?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을 봤던 그 시야가 우리랑 달랐어요. 그 시각이 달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수로보니게 여인이 그의 인생을, 그 가정이 바뀌었죠. 간질병 걸린 소녀에게서 귀신 쫓아내지 못했을 때 우리를 할 수 있거든 도와주옵소서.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겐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이 신뢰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또 문둥병자 10명이 왔죠. 선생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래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 하고 다 깨끗함을 받았다. 여기서 물론 한 명만, 10명 중에 한 명만 돌아오게 돼요. 근데 나머지 9은 어디 있느냐 뭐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지만 어쨌든 이들이 주님 앞에 다 나왔을 때는 다 신뢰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나왔어요. 자, 근데 이 신뢰와 믿음으로 자기의 병 고침뿐만 아니라 자기의 영원한 구원의 삶을 얻은 사람이 있죠. 이 사람이 바로 누굽니까? 바로 이방인이면서 하나님께 나왔던 나병 환자였습니다. 이 사람은 10명이 다 나았지만 자기는 구원까지, 완전히 구원까지 얻는 축복을 얻게 되었죠. 자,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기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신뢰가 가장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곳은 뭐라고요? 기도 골방이다. 이거 시간과 횟수에 비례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능력, 인격과 능력을 신뢰하라. 자, 이것은 우리가 신뢰는 하지만 하나님이 즉시 하실 수 있다, 능력이 있다까지 믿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 기도 생활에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어떻게 해야 된다? 아, 언젠가는 들어주시겠지 아니고 현재적이어야 된다. 그래서 소망은 미래를 보지만 신뢰는 현재를 본다. 이게 뭐 당장 들어주시겠지 뭐 이거보다 이게 아니고 신뢰가 분명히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루어 주신다. 지금도 그 일들을 하고 계신다라고 믿는 현재성, 생생하게 믿는다는 현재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정리하시고 내용을 정리하시고 이 중에 단 한 구절의 말씀, 단 한 구절의 감동 있는 내용으로 가족들과 함께 나누시면서 또 10분 기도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